원래는 교사로 근무를 했었어요. 운동에 중독이 되게 된 거예요. 처음엔 돈을 많이 못 벌었어요. 코로나 때는 백만 원까지 지도를 하려면은 저도 극한으로 좀 살을 빼보는 경험을 해봐야 할 것 같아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니크입니다. 오늘은 너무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저희 브랜드의 모델이 되어주시기도 하고 크리에이터이기도 한 은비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버이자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핑크힙응비라고 합니다. 예!
유튜브 채널에서 퇴사로그들을 봤어요. 한번 그 흐름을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제가 이제 원래는 초등학교 교사로 칠 년간 근무를 했었어요. 제가 아이들도 좋아하고 다양한 과목도 좋아하고 교사가 엄청 워라밸이 좋은 직업이잖아요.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 너무 행복하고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제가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운동을 배우게 됐어요.
음. 네. 음.
이쪽으로 자꾸 틀어서 하다 보니까 등이 안 좋아서 필라테스를 시작했어요.
어.
필라테스 하다가 웨이트를 하게 되고 웨이트를 하다가 운동에 중독이 되게 된 거예요. 중독이 돼본 분들은 알겠지만 일상생활과 괴리가 생겨요.
어, 어떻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애들은 급식을 먹고 나는 급식 지도를 해야 되는데 먹고 싶지 않아요. <laughs> 같이 먹, 같이 먹는 게 교육상 좋죠.
아, 꼭 같이 먹어야 돼요?
물론 가르치는 일이 좋지만 이게 마음의 비중이 점점 이쪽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어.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렇다고 그만두기에는 교대 사 년과 쌓아놓은 연차와 호봉과 <laughs> 그리고 퇴사하면 돌아갈 수가 없거든요.
네.
다시 봐야 돼요, 연구를. 연금도 못 받아요.
아, 진짜요?
칠 년 차에 그만두면 못 받아요. 포기하기가 쉽진 않았지만 점점 괴리가 심해지면서 아 이제 그만둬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준비하고 퇴사를 하게 됐고요.
네.
그러고 나서 트레이너가 되었는데 생각보다 쉽진 않았어요.
그쵸. 내가 운동을 즐겨서 취미로 할 때랑 업으로 삼을 때랑 정말 다르잖아요.
네, 네, 네. 처음엔 돈을 많이 못 벌었어요.
음.
거의 막 이백만 원도 안 되고 코로나 때는 백만 원까지 월급 반토막, 출근 못함 이렇게 되니까 진짜 울적하고 맨날 울고 제가 인생에서 큰 실패를 별로 안 해봐가지고 교대도 사실은 너무 좋은 성적으로 잘 붙었고 재수를 한 적도 없고 탄탄대로를 겪다가 갑자기 이런 거에 부딪히니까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아. 음. 음.
근데 이제 그때부터 유튜브를 좀 본격적으로 준비해서 하게 됐고 좋은 정보를 계속 공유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채널도 크게 됐고 또 마케팅 포인트가 되면서 제가 한 온라인 피티라던가 다른 것들도 네, 잘 되게 됐고 결론적으로는 굉장히 퇴사한 것에 만족하고 교사였던 시절이 잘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잘 안 나요.
아. 음. 더 성장하게 되었죠. 아, 그쵸.
꿈 같아요. 그 당시에는 이제 본가에서 어머니랑 상의를 했었는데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트레이너를 안 하고 교사를 계속 근무를 하면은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
네.
교사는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는 직업인데 트레이너는 이 젊고 빛날 때만 할 수 있는 직업이고 이때 안 하고 막 사십 대가 돼서 아 그때 내가 삼십 대 때 트레이너를 했으면은 잘했을 텐데 이런 후회를 하기 너무 싫은 거예요.
맞아요. 네. 음. 어.
오 년 차가 지나고 첫 학교에서 두 번째 학교로 옮겼었는데 그렇게 되면서 삼십 대가 된 것도 좀 컸던 것 같아요.
네. 네. 십 년 주기마다 피가 바뀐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인드 방향성 여러 가지들이 바뀌잖아요.
아. <laughs> 뭔가 이십 대 때는 나의 이십 대가 영원할 것 같고 삼십 대 때는 나의 젊음이 이제 영원하지 않을 거라는 걸 <laughs> 네, 자각을 하니까 돈 벌지 않아도 괜찮다.
뭔가 느껴지잖아요. <laughs>
하고 싶은 거 해야겠다.
그렇구나. 음. 교사직에서 트레이너로 직무를 전환하셨을 때 준비했던 게 있어요?
트레이너는 국가공인 자격증이 생활스포츠 지도사여서 공부를 따로 해서 자격증을 이제 취득을 했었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보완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해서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도 땄었고, 다양한 경험들을 해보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클래스 백일에서 사실 체형교정 강의를 했던 건 저 혼자 했던 건 아니었고 대학교에서 체형교정 강의를 하던 교수님과 같이 진행했던 거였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수익은 크지 않았는데 교정 운동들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대회 같은 경우에도 사실 굳이 안 나가도 되지만 지도를 하려면은 어쨌든 저도 극한으로 좀 살을 빼보는 경험을 해봐야 할 것 같아서 진행해봤고, 내가 누군가를 가르칠 때 부끄럽지 않게 자기 개발을 하려고 노력했고 사실은 지금도 계속 하고 있죠.
아, 오히려. 음. 네. 칠 년 동안 초등학교 교사를 해주셨잖아요.
네, 네. 네.
코칭을 할 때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엄청 도움이 되죠. 칠 년 동안 계속 하루에 여섯 시간씩 수업을 했던 사람이고 말로 제가 아는 정보와 지식을 설명하는 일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심지어 초등학생한테.
네.
<laughs> 그런 부분들이 확실히 티칭을 할 때, 또 유튜브 촬영할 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아. 네. 음.
네.
그렇게 주체적으로 새 삶을 결정하셨는데 그러자마자 불과 바로 큰 시련이 왔었고, 아, 이거 내가 잘못 선택했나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맞아요. 잘못 선택했나 생각이 들었고 감정 조절이 안 될 때 일기를 쓰거든요.
네.
너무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되게 아무렇지도 않아지고 힘들었던 시기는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인데 그땐 되게 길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나고 보니 짧았다.
어, 네. 지나오니까. 그리고 자양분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맞아요.
밤에 잠이 안 왔지만. 네.
아침에 깨도 막막했겠지만 제가 온라인 피티를 수강하고 있거든요.
아, 네. 아, 아, 네.
은비님도 나오시지만 남자 선생님도 계시고 여자 선생님도 계세요.
네. 어, 맞아요. 네, 맞아요.
어떻게 팀이 이루어져 있나요?
온라인 팀이 있고 운동팀과 식단팀이 있는데 이제 운동팀은 트레이너 자격증을 보유한 트레이너로 구성이 되어 있고 브이오디가 초급이랑 중급이 있다 보니까 또 성별도 여성과 남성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맞춰서 팀원 조합을 해서 코칭을 하고 있고 일 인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사실 코치가 운동하다가 숨이 차가지고 <laughs> 할 수가 없어요.
네. 어. 아.
그래서 이 인으로 들어가서 한 명이 이제 자세 시연을 하고 한 명의 회원님들 자세를 봐드리거나 잡아야 되는 포인트들을 계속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 식단팀은 카톡으로 실시간으로 식단을 코칭해드리고 있고 다 영양사분들이세요.
네. 음. 네. 음. 촘촘하게 설계가 돼 있어서 진짜 감동이더라고요. 좀 소장할 수 있는 피디에프도 따로 주셔가지고 좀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프로 대회 입상러라고도 타이틀을 이렇게 팍 박아드리고 싶은데 대회를 준비하면 극강도의 식단을 하고 운동을 하니까 되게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대회를 준비할 때는 몸은 힘든데 사실 정신적으로는 더 건강하고 발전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 쾌감, 제가 도파민 중독자예요.
음. 아. 아.
그래서 <laughs> 바보같이 또
시작하면 또 승부욕과 욕심이 있으시니까.
일 년을 계기로 한 번씩 하고 다 근데 대회 나가시는 분들이 다 똑같아요.
네. 아, 베스트셀러 일 위와 팔 위, 운동 카테고리에서 일 위와 팔 위를 하셨어요. 이것만은 추천하고 싶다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으신가요?
어. 식단 책은 꼭 보셨으면 좋겠고 잠자고 밥 먹고 이건 다 하잖아요.
맞아.
누구나 하는 건데 생각보다도 지식이 너무 없는 분야여서 나를 위해서 스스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꼭 다이어트 목적이 아니더라도 성인 중에서 사분의 일이 당뇨 전 단계래요.
음. 음. 네. 배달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쵸. 이제 당뇨 전 단계면은 한 십 년 뒤면은 당뇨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루에 당류는 이십오 그램 이상 안 드시는 게
식당 가서 먹으면 그 그람수를 확인하기는 어렵잖아요.
식당 가서 먹어도 대략적으로는 아실 수가 있고 일단 그냥 입에 댔을 때 너무 단 음식들은 되도록이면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아, 맛없는 것만 먹으라는 거죠.
왜냐면 아, 아니야.
<laughs> 아니요.
<laughs>
바쁜 직장인들에게 이것만은 해라 하는 간단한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이나 운동이 있어요?
어, 의자에 앉아서 하면은 저는 이렇게 다리를 사자 모양으로 접어서 올리고 아래로 숙이는 이상근 스트레칭.
어? 아.
왜냐면 회원분들 티칭 해보시면은 고관절 부분이 되게 뻣뻣해서 허리 가동성도 안 나오고 무릎도 아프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네. 음.
근데 진짜 백이면 백 다 앉아서 일하잖아요.
완전히.
그래서 한 시간에 한 번이라도 그쵸, 스트레칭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아랫배가 나와요. 네. 크리에이터로도 트레이너로도 그리고 다양한 활동들도 하시잖아요. 앞으로 좀 개인적인 목표와 비즈니스적인 목표 이 두 가지가 있다면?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이제 돈을 좀 잘 벌기 시작했어요. 여러 가지가 쌓이면서 뭐 유튜브도 잘 되고 인스타도 잘 되고 쌓이면서 잘 벌기 시작했는데 이게 돈이 많이 벌린다고 행복하지 않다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네.
얻는 게 많아지니까 잃을까 봐 무서워지고 욕심이 많아지고 그런 마음이 들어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불행해지는 걸 어떻게 막아야 되지 생각하다가 막 책을 되게 많이 읽어봤는데 타인한테 기여를 하는 삶을 살면은 그 부분을 채울 수 있다는 부분을 봤는데 맞는 것 같은 거예요.
네. 어.
그게 제 인생의 전부가 되어서 봉사하는 삶을 살진 않겠지만 그 마음을 잊지 않으면서 살아야 결국엔 나도 행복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저 개인적인 목표고, 그럼 사업적인 목표는 지금 제가 온라인 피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확장할 수 있는 요소들을 찾아서 다양한 분들이 내가 좀 편하게 집에서 운동을 할 수 있고 식단에 관련돼서 궁금한 것들을 좀 전문가에게 최적화된 가격으로 좀 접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생각 중이에요.
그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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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마지막으로 은비님의 팬들이나 해니크 구독자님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 한 문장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면 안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노력하면 안 되는 건 없다 주의여가지고 뭐 방향이 잘못해도 노력하다 보면 사실은 보이는 거라서 잘 안 될까 봐 걱정하면서 두려워할 시간에 하나라도 더 하는 게 낫다.
어. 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뭐가 됐던
음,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해라.
다 잘 될 거다. 네.
F인데 이거?
아, <laughs> 열심히 해야 잘 된다.
네, 뭐 전제가 있어요, 여러분.
<laughs>
우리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에서 또 만나요.
안녕.
평생 샐러드만 먹기, 닭가슴살만 먹기.
닭가슴살만 먹기.
복근 운동 안 하고 집 가기, 유산소 운동 안 하고 집 가기.
복근 운동 안 하고 집 가기. 복근 운동 안 해도 체지방 빠지면 어차피 보이거든요.
그래요? 유산소 갑. <laughs> 일어났더니 하루 사이에 근육량 이 킬로그램 증가, 그리고 체지방 이 킬로그램 감량.
에, 체지방 이 킬로그램 감량. 근육량은 충분해요.
그럼 일반인이다라고 했을 때.
아, 일반인이면 근육량이죠, 무조건.
진짜요?
근육량 늘리기가 힘드니까요. 어, 근육량은 몇 년 걸려요.
어. 와. 바빠서 하루 종일 운동을 못하는 상황. 자기 전 딱 한 가지 운동만 할 수 있다면?
자기 전 딱 한 가지 운동. 아, 스쿼트 해야죠.
스쿼트.
네.